한번 들어가 봅시다. 그냥 뭐 된 데까지.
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제1회입니다. 우리 해운대구 의회의 김백철 의원님과 함께 김백철의 생활정치, <laughs> 여러분과 가까이 가는 생활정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김백철 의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민 여러분.
예.
생활 정치의 표본이 되고 싶습니다. 좌134동 김백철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방송하는 동안에 그렇게 정치 연설하듯이 하시면 안 됩니다.
좀 긴장되네요.
<laughs> 그리고 분명히 그렇지.
우리 생활이니까. 생활이니까.
저한테 먼저 인사를 하시면 안 되죠. 주민 여러분부터 먼저 하셔야죠.
그렇죠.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좌134동의 김백철 의원입니다.
<laughs> 네.
좀 괜찮았습니까? <laughs> 예.
보통 의원들하고 좀 다릅니다.
그렇습니까?
굉장히 문턱을 낮춰서 주민 여러분 바로 옆에서 주민 여러분의 최선의 제일 앞에 있는 백이 되고자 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국민들에게, 주민들에게 무엇을 해결해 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지내시다가 어려운 점들 많으시죠?
많죠.
그리고 구청에 찾아오기 힘드시죠? 구청 직원들이 어떻게 반응이 나올까 정말 좀 약간 두려움도 있으시죠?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여러분의 민원을 바로 즉석에서 그리고 즉각적으로 신속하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길게 하면 안 돼. <laughs> 아니, 나도 좀 보고, 나도 좀 보고.
<laughs> 아니, 어디를 시선을 어디 둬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나를 좀 보세요. 이분들도 보지만.
아니, 그 MC가 여자분이면 좀 자주 보겠는데 좀 아니어서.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좀 많이 서툴지만 잘 봐주십시오, 주민 여러분.
<clears throat> 자, 어쨌든 그 김백철 의원은 과연 어떤 사람인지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지금 이 일을 하고자 하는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근데 첫 번째로 일단 김백철 의원이 어떤 사람인지 요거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백칠, 백칠?
너무
김백칠? <laughs> 김백철, 그는 누구인가? 당신 누구십니까?
주민 여러분, 저를 기억할 때는 숫자 107을 기억해 주십시오.
왜?
107입니다.
<laughs>
제 이름은 김백철입니다.
107?
예. 그래서 107, 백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좀 무겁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공은 정치학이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제대로 된 시민으로 살아가는 게 어쩌면 올바른 정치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사는 일개 시민이었거든요. 근데 바꿔야 될 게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진정 제대로 해야 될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 구의원이라는 게 바로 1차적인 주민과 대민기관입니다. 공식적인. 그래서 한번 생활에 접목되는 정치를 우리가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시켜 보고자 한번 몸을 던져봤습니다.
아, 이게 지금 정치인들이 대체로 보니까 말을 길게 하네요. 아, 이렇게 길게 하면 우리 주민들이 굉장히 심심해합니다.
아직 압축이 안 되네요.
<laughs> 자, 그래서
참. 어쨌든 생활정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 간단하게 생각하면 김백철은 그냥 멀쩡히 잘 살다가 시민으로서 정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최일선으로 나왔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열심히 살다가 왔기 때문에 앞에 생업은 어떻게 했습니까?
네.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게 포기했습니다.
아, 정리를 다 했어요?
다 했습니다. 그게 전업입니다.
그럼 수입이 확 줄잖아요.
아, 갑자기 눈물이.
아, 그렇네.
예.
요거는, 아, 다음에 김백철 의원의 와이프의 통화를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고자 정리했습니다. 눈물 납니다.
이직을 하고 나서 상태가 어떤지 그건 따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 완전히 이제 이쪽으로 전업을 해서 우리 주민들에게 뭔가를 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
예. 예, 전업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렇다면 김백철 의원, 사실 저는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 구의원들과 싹 다 없애라.
아,
돈만 축내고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네, 맞죠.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아, 저도 그 이야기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 구의원이 없으면 정말 우리 구정에 돌아가는 주민들이 겪어야 될 그 불편한 점은 너무나 많습니다. 많은 부분들을 구의원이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아,
모르십니다. 어떻게 일을 하는지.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정치를 구의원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하는 거 보여주고.
그렇죠.
그러니까 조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렇죠. 왜 필요한지.
그리고 이게 만들어진 조례가 실제로 여러분들 생활에 와 닿는지.
왜 필요한지. 그렇죠.
우리 그러면 이제 카메라 들고 나가기도 하는 거네요.
확인도 하고, 그리고 주민들한테 물어도 보고.
오. 열심히 준비를 해서 조례도 만들고 정책이 다 입안이 됐는데 사람들이 몰라.
예. 그렇죠.
아, 그럴 수도 있어.
안타깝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주민들 피부에 안 닿는 정책이나 조례를 많이 만들면도 불구하고 너무 피부적으로 못 와닿고 있는 거죠.
아, 그럼 실제로 김백철 의원이 뭔가를 주민들한테 가까이 가는 그런 어떤 정책을 입안한 거, 뭐라고 해야 될까?
안타깝습니다. 네.
업적이라고 해야 될까?
업적이라는 좀 그렇고, 대표적인 건 짧게 해야 되니까, 대표적인 거는 불법 수거물 보상제가 있습니다.
아, 이때까지 한 것 중에. 예.
여러분, 예, 우리가 다니다 보면 좀 음란성이나 대출 광고나 이런 것들이 불법으로, 예, 그렇죠.
불법 수거물? 광고물!
불법 광고물 수거 보상제가 조례가 작년에 하반기에 발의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삑, 삑 날리는 거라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로 또 맞은 사람이 상처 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명함에.
와, 그리고 다 주워 오면 무게를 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무게 장당.
아, 한 장당?
한 장당. 처음에는 우리가 시범적으로 3개월 시도했는데 3개월 만에 1,400만 원이라는 예산이 지출이 됐습니다.
나갔어요.
예, 그래서 일시적으로 중단을 하고 본격적으로 제 조례를 만들게 되었고,
아, 그때는 그럼 일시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조례를 만들어서 아주 그 지속적으로 하겠다는 얘기.
네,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한 장당 5원입니다. 명함형이든 붙어있는 벽보든 관계없이 한 장당 5원입니다. 5원.
와, 그럼 이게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잖아.
그렇죠.
비교가 가능해야 되니까.
예, 그렇죠.
그럼 한 장당 5원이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폐지를 주어서 무게를 달아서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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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와 비교했을 때,
훨씬 낫죠. 훨씬 낫고, 그리고 이거는 해운대 주민 아무나 참여가 가능한 게 아니고 65세 이상 노인들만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주우러 다녀봐야 아무 소용없고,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다니시면서 그걸 주스면 용돈벌이가 되는.
그렇죠. 네, 네. 어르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거양득 효과가 있는데 사실은 그런 취지보다는 이 불법 광고물이나 이런 것들은 주민들이 적발이 되면 벌금을 내게 됩니다.
아, 그래요?
그렇죠. 그 고발 조치도 되고 거기에 대해서 벌금을 매기게 되는데 이 돈을 주민들한테 다시 페이백을 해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페이백 어려워요. 돌려드리는.
돌려드립니다.
<laughs> 아, 생활정치, 생활.
어른들한테 생활적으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돌려드립니다.
예. 예.
그러면 우리 거리도 깨끗해지고 어른들도 그냥 막무가내 폐지를 주워 다니는 것보다는 거리를 깨끗하게 하면서 본인의 생계에 좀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일거양득을 노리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폐지 수거를 하시는 분들은 수거를 쭉 하시다가 그게 보이면 따로 모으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것도 예, 그렇죠.
이건 장당 계산이니까.
예, 그렇죠.
이거는 무게당이고.
예, 그렇죠. 팁을 말씀드리면
너무 가까이 갔어요. <laughs>
다니시는 어르신들이 주변에 있는 식당에 좀 얘기를 해두셔서 그 앞에 나와 있는 그걸 좀 주워 모아놔 주시면 고맙겠다고 부탁을 해 놓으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다니시면서 그걸 숨겨 오시면 됩니다.
괜찮네요.
그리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에 아무 때나 오시면 그쪽에 대해서 등록하신 계좌로 바로 보상을 드립니다.
와, 이걸 지금 김백철 의원이 제안을 한 거예요?
그렇죠. 네, 해가지고 조례를 발의했습니다. 해서 지금 올해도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구에는 이게 없는 거 아니에요?
좀 멀리 있는 광주나 좀 촌에는 데가 있는데 부산시에는 저희가 처음입니다.
와, 큰일 했네.
예, 그럼 근데 주민들은 몰라요.
와, 김백철, 와, 여기 빛을 딱.
어르신들은 잘 몰라요. 근데 그래서 <laughs> 까만 빛이 그래서 알고 계시는 어르신들도 많습니다.
<laughs>
효과도 되게 많고요.
그러네. 이런 거를 좀 알려야 되는 거지.
그렇죠.
이제 구의원이 이런 일을 한다.
예, 예, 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이거는 조례로 이야기한 거지만 정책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 하천 하수팀이라고 있습니다.
그렇지. 해운대에 하천들이 있으니까.
예, 예, 그렇죠. 네, 이게 해운대구는 하천 하수팀이 없었습니다.
왜?
없었는데 제가 우리 주민 지역에 있는 춘천에 대한 민원을 받다 보니 하천에 대한 민원을 하게 되면은 건설과에 해야 하고 있어요.
그래요?
예, 그리고 흐르는 물에 대한 오수에 대한 부분은 환경위생과에 또 민원을 넣어야 돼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천임에도 불구하고.
아.
그리고 어떤 거는 건설과, 어떤 거는 건축과.
그러니까,
이렇게 좀 구별이 좀 돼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디 가야 되나?
그렇죠.
모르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하천 하수팀을 제가 5분 발의를 통해서 신설을 하게 됐습니다. 해서 참 안타까웠던 게 우리 16개 구군이 있는데 두 군데만 하천 하수팀이 없었습니다. 한 군데는 중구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중구는 하천이 없습니다.
없네.
<laughs> 예, 그래서 하천 하수팀이 없습니다.
중구, 맞네요. 중구 쪽이면 중앙동, 남포동 이쪽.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원래 있습니다. 흑룡강이라고 있는데 그 복개가 됐기 때문에 없는 거고, 우리 해운대는 주요 하천이 5군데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많아요.
그런데 예, 수영강, 그리고 춘천, 송정천, 석대천, 그리고 우동천이 있습니다.
다 왜?
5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소하천을 따지면 여러 개입니다. 근데 담당 부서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근데 이거를 5분 발언을 통해서 행정조직을 개편했습니다.
아, 그냥 이거 얘기해가지고 된 거예요?
예, 됐습니다. 이건 누구나 봐도 당연하게 지역을 돌릴 수 있는 부분인데, 이 하천 하수팀이 생김으로 인해서 작년에 무려 시의 예산을 80억을 저희가 가져올 수 있게 됐습니다.
야, 이게 구의원이 하는 일이 많네.
많습니다. 예. 근데 잘 모르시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김백철 의원도 역시 마찬가지로 구의원이 되기 전에는 구의원 그 싹 다 없어져야 된다.
아, 그런 사람이죠.
이런 얘기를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바빠요.
예, 예. 예, 그렇죠. 바빠요. 그래서 제가 본업을 <laughs> 접고 전업으로 하게 된 거죠.
본인, 예. 아, 그래서 지금 셔츠도 보니까 옛날보다 많이 싸진 것 같고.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laughs>
좀 옛날 좀 그렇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그렇지.
하지만 주위를 바라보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주민들한테 부담 주지 마세요.
처음이라.
<laughs> 그러면 좋아. 이때까지 짧은 기간이었어요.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데 2년 가까운 세월을 활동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뤄낸 것들이죠.
네. 네.
뭐 대표적인 게.
네, 그렇죠.
그럼 앞으로 내가 이제 뭘 하고 싶다.
네. 아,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아, 참고로 우리가 여기가 지금 의원님 방이잖아요.
네. 네.
방음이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밖에서 어떤 소리가 막 들어올 수 있어요.
네.
커피 볶는 소리도 들리고.
그렇죠.
이해해 주세요.
그 생활 정치니까. 우리 생활 정치니까.
이해해 주세요. <laughs>
이 생활이거든요.
자, 이제 연결을 해서 하면 앞으로 나는 이런 쪽에 좀 신경을 쓰겠다.
예. 아, 앞으로도 했고 전부터 늘 생각해 왔던 건데 우리 주민들이 직접 민주주의를 경험해보는 정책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 주민들이 뭔가를 이렇게 원하는 것들을 계속 얘기하고 그게 조례로 발의되고 시작이 되는 이런 것들.
직접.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행정도 우리 하천하수팀도 마찬가지로 주민들의 민원으로 인해서 그 부분을 챙겨 나갈 수 있었거든요.
아, 그러네요. 민원이 어떻게 보면 원천이네요.
그렇죠.
생활정치에.
예. 그 본인들이 참여했던 부분이 바로 정책으로 반영되고 그리고 법으로 만들어지고.
그럼 재밌겠는데.
그렇죠. 그런 거버넌스 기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좀 어렵죠.
아, 가버넌스.
아예 협치 기능, 주민과 관의 협치 기능을 중간에서 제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구의원의 주목표입니다.
아. 야, 그러면 이제 진짜 완전히 주민과 관, 그러니까 민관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해주겠다.
그렇죠. 예, 다리 겸 정책을 바로 소화해 낼 수 있는 그 부분이 돼야겠죠.
다른 구의원에 비해서는 영향이 조금 더 높다. 이렇게.
아, 그런 건 아닐 거고요. 저보다 더 유능하고 똑똑한 구의원들 많습니다.
속마음은.
아, 정말 어렵습니까?
<laughs> 예. <laughs>
<laughs> 아, 그 대부분의 요즘에는 지금의 구의원들은 많이 좀 격상이 됐어.
아니, 그러면,
그런 쪽으로 추진하고 있는 구의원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 사실 2020년 올해 있잖아요.
네.
올 한 해에, 아, 내가 요것만큼은 좀 역점을 둬서 좀 힘을 좀 실어서 하겠다.
음, 음,
뭐 이런 게 대표적인 게 있다면 뭐 한번, 왜냐면 우리도 감시를 해야 되니까 주민들이.
아, 네. 첫 번째는 좀 많은 정책 토론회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주민들이.
물론, 예, 그렇죠. 물론 저도 주민자치위원회라든가 여러 이렇게 기관들이 회의하는 데 참석을 하지만 그 외에도 같은 조금 요구사항이나 민원인들이 모여있는 토론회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자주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주민들의 목소리거든요. 참여고. 네, 네.
근데 이게 왜 안 되냐면, 아, 정말 가기 힘든 시간대에 개최되거나 아니면 내가 가면 뭐 하겠냐.
그런 거 있죠. 예, 그런 거 있죠.
그리고 이미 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다.
그렇죠. 예.
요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민주주의를 본인들이 직접 경험을 해보게 좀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렇게 말하니까 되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느끼게 해주고 싶은 거죠. 그러려면 주민들이 토론회에 참석을 하고 저를 좀 밀어주신다면 가감없이 불편한 부분이나 개선할 점들을 말씀해 주시며 적극 반영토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바꿔야 돼요, 사실은.
그렇죠.
뭘 바꿔야 되냐면, 기존의 어떤 정책 토론회가 아니라 구정 감시단을 만들어요.
아, 주민들이 저는 좌 134동입니다.
좌 몇 동이라고 그랬죠? 좌 1, 3, 4동에 세대별로 뭐 30대 몇 명, 40대 몇 명 이렇게 대표를 만들어서 감시단을 만들고 그 감시단이 제안도 하고 새로운 어떤 그 정치 시험 단체를,
감시단은 좀 무서운데요.
아, 그런가? 그러면 정치 시험 단체?
그러니까 이거 주민 참여단, 정책 참여단, 뭐 이런 거.
아, 그치. 그거를 하나 우리가 여기서 발의를 해서 혹시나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해운대 사신다, 뭐 좌 1, 3, 4동에 사신다, 바로 얘기를 하는 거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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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가 한번 참여하고 싶다.
어, 아, 구정 참여단, 구정 참여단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는 거야. 참여다.
아, 그럼 혹시 이게 되면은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혹시 보는 주민들이 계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적극 연락을 좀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강제로 모으려고 하게 되면 또 강권같이 느끼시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어느 정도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처음에 참석하기 싫거나 좀 힘들다.
네.
그러면 댓글로 계속 참석을 하는 거지.
그렇죠. 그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아, 우리가 몇 월 며칠에 뭐월 뭐일에 한다.
예. 네. 네. 네.
그러면 그분들이 오셔서 뭐 얘기도 하고 그냥 가벼운 자리로 만들자는 거죠.
어, 음, 아, 좋은 생각입니다.
보통 그런 자리에 가면 앞에 누가 나와서 뭐 내빈 인사하고 또 뭐 본인은 뭐 이런 얘기 하니까 힘들어요.
네. 그렇죠. 예, 예,
진짜 말 그대로 실제로 서로가 얘기를 할 수 있는 자리, 조금 편안한 자리.
네. 아, 그 SNS 상 이게 채팅을 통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응. 그렇죠. 2020년에 좀 더 주민들이 구정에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고 거기에서 이제 구의회가 역점적으로 하는 것들을 얘기도 하고 서로 이제 주고받는 거죠.
네, 네. 아, 그런 소통이 잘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뭐 계속 이어진다면,
주민간 잠시만요. 좀 적겠습니다.
아, 적을래요?
예, 주민참여단.
와, 이런 걸 적어야 돼요.
예.
와, 기억력이.
혹시 보시는 주민께서 <laughs> 좀 적어야지 좀. <laughs> 이제 보기보다 나이가. <laughs> 이 주민참여단보다 더, 좀 혁신적인 그리고 좀 산박한 이름이 있으면은 꼭 좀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름. 하긴 우리 머리에서는 뭐 참여단, 뭐 감시단, 뭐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그럼요. 그렇죠. 이런 거밖에. 그렇죠. 저는 산박한 거 하지 않죠.
신박한 거.
<laughs> 신박한 거.
<laughs>
좀 싸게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신박한 명칭으로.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계속 이어진다면 실제로 뭐 그분들이 당장 뭐 유튜브를 보고 참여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는 그런 우리대로 작업을 시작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이제부터는 2020년에 김백철 의원께서 하고 싶은 거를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크게 하나 놓고 구체적인 안건들을 매 편당 업데이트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예. 아, 그렇죠. 알려요. 그렇죠. 좋죠.
그럼 그걸 보고, 아, 우리 집 해운대구에서 이런 일을 하는구나.
음, 음,
나도 참여해야지. 이게 될 수 있게 오늘은 뭐 가볍게 김백철 의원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어떤 방송을 하겠다는 걸 보여줬지만 앞으로의 방송에서는 실제 추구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2020년에 목표점을 설정해놓고 구체적으로 그걸 하나씩 이루어가고 여러분들이 이루어가는 걸 보는 거지.
음. 아, 음,
지켜보는 거지. 가능할까요?
아, 좀 무겁네요.
<laughs>
<laughs> 아, 우려가 주객이 전도될까봐.
아,
또 다른 업무나 봐야 될 일인데 이거 여기에 집중하다 보면 소는 누가 키워야 될지.
아, 소가 이거 소.
예. 아, 소.
소는 누가,
예, 그래서 소는 누가 키워야 될지.
고향이 어디예요?
아, 부산 영도입니다. <laughs> 예, 예.
아, 영도는 소는, <laughs>
소는 누가 키워야 될지.
예.
이런 부분이 생길 수가 있으니 좀 어쨌든 적절하게 해서 혹시나 우리 이 방송 내용이 가볍게 조금 터치가 된다면 가감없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조금 더 노력을 하고 어쨌든 형편에 맞춰서 조금 활동을 하는데 지장이 없이 방송 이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그래봐야. 뭐, 이거 보면은, 뭐, 자동에, 뭐, 그러니까 자동의 신시가지, 뭐, 대림천, 대천, 자동 청소년 문화집, 이런 것들을 앞으로 이제 하나씩 띄우겠다는 거죠.
아, 오늘 잠시 준비한 건데, 아, 이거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이게 돼 가는지 여러분들이 잘 보시라는 거죠.
예. 그렇죠. 아, 미리 하나 약속을 드리면, 우리 신해운대역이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서 우리 장산 입구까지 가려면은 좀 돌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렇군요. 지금 길이 없어서. 근데 올해는 반드시 장산 신해운대역에서, 장산역이 아니고 신해운대역에서 장산 대청공원 입구까지 바로 갈 수 있는, 직접 우회하지 않고 직접 갈 수 있는 다리를, 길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군부대하고 국정원이 있는데요. 협의를 통해서 바로 그 역에서부터 이어갈 수 있는 산책길, 보도를 반드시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협정이 돼요, 그게?
두고 보시죠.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laughs> 자신 있는가 봐요.
예.
<laughs> 일단 뭐 지켜보라고 했으니까.
예, 예.
우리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띄우겠습니다. 뭐 우리 해운대 구민이라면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만하면 괜찮죠?
<laughs>
첫 회인데.
주민 여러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뭐 갑자기 공손해지고.
아, 원래 공손한데. <laughs> 네.
<laughs> 자, 인사는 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민 여러분.
이렇게.
좀 괜찮았습니까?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면 지금 한 몇 분 돌았죠?
지금 20분 돌았습니다.
봐봐. 이거를 가지고 한 10분 정도.
아, 이거 그렇지. 좀 출력을 하고.